성민아, 너 궁 준비됐어?
아니, 너 궁 되면 또 쏜다?
아, 오케이.
그니까. 갈게요.
야, 나 궁 쏜다?
네. 어.
벨코즈 맞았다.
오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!
오!
그 이거야!
야, 이거 장면 나왔냐?
나이스. 이거야, 이거. 준비해.
누구, 누구, 누구?
바텀이지 뭘 어디다가요. 오케이.
아, 개까.
개빡치겠다.
아, 한 대. 까베. 아, 까베.
아, 아깝다.
딜 한 대 모자랐어.
야, 그거 못 잡냐?
그래도 집 갔다.
<laughs> 나이스!
나이스.
꿀벌레 누가 정글이 치고 있어요.
오케이. 우리 팀이에요.
아, 우리 팀이고.
빼요, 빼요. 집에 가야 돼요. 예.
예.
우리 조합이 탄력만 받으면 질 수 있는 조합이 아니야. 좀 있으면 궁. 벨코즈 밑으로 돌았다.
어, 괜찮아, 괜찮아. 나 벨코즈 잡을 수 있어.
베인 쏠 거야, 베인 형민아. 준비, 준비. 궁 쓸 수 있어, 너?
어, 쓸 수 있어, 쓸 수 있어.
기다려. 아? 와, 피했다.
야, 성민아, 네가 맞춰야지 이 조합이 의미가 있어.
아, 아깝다.
<laughs> 근데 굴룩으로 피해.
<laughs> 개절미한다.
<laughs> 근데, 아니, 근데 제가 눈치챈 것 같아. 우리가 호흡이 있다는 거를. 야, 아니, 굴룩으로 피하네? 오케이.
아, 나 무슨 서커스 보는 줄 알아.
<laughs>
야, 성민아, 야스오 뭐하냐?
그러면 야스는 과학이야.
아, 개트롤.
저런 플레이를 안 했으면 더 무서울 수도 있어. 소름.
님이 못 드신 거임.
더 소름.
야, 그라가스 내려간다.
뺏어 먹을 생각이 아니었어.
나 궁온이다, 궁온. 형님 준비해.
준비는 항상 되어 있어.
오케이. 이 커버 올 거야, 이거. 일로 올 거야. 누가 오면은.
야, 성민아, 애쉬궁 그라가스한테, 그라가스한테.
간다, 간다. 바로 쏜다, 바로 쏜다.
그라가스.
오, 예이야, 잘했어, 잘했어.
바로 이거다. 집에 갑시다.
예.
어, good good.
<clears throat> 한 건 했군.
어,
근데 쟤네도 이제 슬슬 눈치채기 시작했어. 이게 무슨 조합인지 눈치채기 시작했어. 저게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, 지금.
아, 그라가스.
한 번 더 맞으면은.
그라가스가 인정한대.
얘가 여기 있다.
어, 잡을 수 있겠다.
야, 쟤네 다 죽을 것 같은데? 롤.
어, 어.
간다? 나 궁 온이야?
어, 나 궁 8초, 8초.
응. 아, 어디야? 미안.
오, 이걸 예희가?
이거다! 가자.
야, 얘네 써렌 쳤어, 써렌 쳤어.
오케이.
<laughs>
<laughs> 이지 조합 개좋대.
와. <laughs> 이거는.
얼마나 이거를 건지기 위해 우리가 그 얼마나 고통받았는가.